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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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여보세요? 아, 왜? 아, 카네이션 들고 가고 있다고 자기야.
어디, 아, 지금 무서워?
오, 미친놈아, 존나 무서워.
어딘데?
골목.
야, 너 뭐 애기 소리 들린다니까?
아, 미친놈아. 제, 지랄하지 마.
아, 진짜 애기 소리 들려.
아, 씨발놈아! 골목 중간까지 갔는데 다시 뛰어왔잖아!
<laughs> 애기 소리 들려. 야, 너 진짜 응애응애 소리 들려, 진짜.
아, 씨발놈아.
아, 욕 그만하고.
아, 진짜.
왜 울라 그래?
아, 존나 소름 돋아. 어머.
야, 거기 남자 있냐?
아, 뭐 개소리야, 또. 어, 남자 있어, 내 옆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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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 소리 들려.
미친놈아, 형 따라가. 아, 아, 존나 무서워.
진짜 애기 소리 들려, 어떡해.
아, 닥쳐.
야, 말도 해.
<laughs> 개소리야. 아, 야, 진짜 무서워.
무서워?
어.
야,
아, 씨발놈아, 왜.
야, 너 진짜 어떡해. 너 진짜 애기 소리 들려.
아, 씨발! 각자 가라고. 와!
히히.
아, 미친! 방금 존나 무서워. 소름 돋았어.
나?
아, 어.
<laughs>
아, 야, 진짜.
히히히히.
아, 미친놈아.
야, 진짜 애기 소리.
아, 아, 진짜 무서워.
야.